안녕하세요. 유칼로그입니다. 날씨가 더워지고 있는 요즘 오늘은 더위를 잊게 해줄 은청빛의 식물 두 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식물은 쿠션부쉬입니다. 오스트레일리아 해안가에 사는 다년생 상록수인데요. 짙은 은청빛의 잎이 아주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높이 일 미터, 너비 일 미터까지 자라는 식물로 비늘처럼 생긴 은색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삽목이나 파종으로 번식 및 재배합니다. 해안사구와 절벽에서 자생하고요. 그런 만큼 염분, 바람, 가뭄, 서리에 매우 강한 식물로 반건조 지역이나 온대 해안가에서 가장 잘 자랍니다. 빛을 매우 강하게 반사해서 빛나는 은색 때문에 밤에 쉽게 눈에 띄어 해안가의 보행로를 표시하는 데 종종 사용된다고 합니다. 직사광선에서 배수가 잘 되도록 심어야 잘 자랍니다. 저 역시 사질 토양에 가깝게 심어주었고 산도는 알칼리성에 맞추어서 키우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식물은 블러바드입니다. 침엽수이지만 잎을 만져보면 부들부들 귀여운 나무 블루바드. 제주도에서 많이 자라고 있어 제주삼나무, 비단삼나무로도 불리는데요. 블러바드에 대한 의문 두 가지가 생겼습니다. 블러바드를 제주삼나무라고 부르는데 현재 제주도 삼나무 숲을 이루고 있는 것인가? 블러바드는 일제강점기에 일본에 의해 제주도에 이식된 것인가? 이를 해결하기 위해 저는 전문기관에 연락을 취했고 뚜렷한 답변을 들을 수가 있었는데요. 블러바드의 학명은 Chamaeperix pisifera, 즉 편백속에 해당하는 화백입니다.
현재 제주도 삼나무의 대부분은 크립토메리아 자포니카로 삼나무 속에 속하죠. 일제강점기에 일본이 제주도에 이식한 나무는 앞서 언급한 크립토메리아 자포니카입니다. 다시 말해 블러바드가 제주 삼나무라고 불릴 만한 대표성은 없는 거겠죠? 침엽수이지만 아주 찬 기온을 견디지는 못합니다. 키우는 법은 무척 쉬운데요. 대부분의 침엽수들이 그렇듯 블루바드 역시 물을 아주 좋아합니다. 햇빛도 좋아해서 양지에 두고 키우시면 되고요. 최소 반양지에서 기르시면 됩니다. 노지에서 사는 나무임을 감안할 때 통풍은 매우 중요하겠죠? 적당한 습기를 좋아해서 저는 자주 분무를 해줍니다. 은청빛이 감돌아 시원해 보이는 두 나무, 쿠션부쉬와 블루바드 잘 보셨나요? 더위 조심하시고 시원한 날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